참 예수님, 탈렌트의 비유에 숨겨진 이야기를 아시나요? 이 탈렌트의 비유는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을 잘 발휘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알고 계실 것입니다. 실제로 마태오복음에서 주고자 하는 탈렌트의 비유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예, 하지만 루카복음에서 이야기하는 미나의 비유에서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오늘은 탈렌트의 비유 혹은 미나의 비유로 알려진 내용의 배경 설명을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 내용은 바로 헤로데 임금입니다. 루카복음에 보면 어느 귀족이 등장하게 되고 왕권을 받기 위해 먼 길을 떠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떠나면서 열 명의 종에게 각각 한 미나씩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귀족을 반대하는 세력은 사람을 보내어 자신들의 의견을 전하기도 합니다. 결국 돌아온 귀족은 자신이 맡긴 미나를 어떻게 했는지 확인하면서 누군가에게는 가진 것보다 더 많이, 또 누군가에게는 가진 것마저 빼앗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은 헤로데 대왕이 죽고 난 뒤에 그의 아들이었던 헤로데 아르켈라우스가 로마의 황제에게 자신의 왕권을 인정받기 위해 먼 길을 떠났던 일을 배경으로 합니다. 결국은 헤로데 아르켈라우스는 유다를 통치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었던 헤로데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느님 나라와 자신에게 적용하시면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또한 하느님 나라로 가셔야 했고 후에 돌아오시겠다고 이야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겨진 이들에게 그 때를 준비하라고 이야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겨진 이들에게 그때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점차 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루카복음서의 독자들은 그것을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온다고 했는데 오지 않으시니까 당연히 그러겠죠. 그리고 그 기간은 수십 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모습으로 비추어졌기 때문에 그 당시의 사람들은 더욱더 불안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에게 루카복음서의 저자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이행해야 한다. 가만히 있으면 결국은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우리에게 주어진 것마저도 빼앗기게 될 것이다. 그러니 바로 오늘 오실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충실히 이행하면서 언젠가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라는 주제를 던져주는 것이죠. 복음을 공부하고 또 성경을 읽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